안녕하세요, 가입니다. 네, 지금 휴대폰 배터리가 없어서 빨리빨리 진행하죠. 네, 옆에 보시는 건 에반, 테로, 테로미, 이거 띠도 났고 비닐팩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카드 찾고 올게요. 카드, 네, 카드 찾았는데 이거 보이, 잘 보이시려나. 카드, 아, 이제 됐다. 카드가 이거 이미 영어로 돼 있습니다. 이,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돼 있죠. 네, 이게 테로의 프리즘팡이고, 테로, 이거 테로의 윙블레이드, 타이탄의 모래회오리, 한글판, 한글어로 있죠. 모래회오리. 이게 피닉스의 플레임 댄스, 냉족의 성깔 폭발, 강시의 트위스, 아니, 트위스, 컴퓨터 타임입니다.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네, 이게 테로고, 잠깐만요. 거치대 가져왔고요. 이게 저희 누나 방이에요. 저 위에 보이는 거는 자, 베노사입니다. 정품이고요. 자, 여기 뒤에 이거 속성은 이거 잘 보이시죠? 그냥 블루랜드입니다. 공짜로 오는 거예요. 얘는 테로. 얘네들은 그냥 살 때부터 블랙미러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보이시? 이 블랙미러 설정이 되고 에반도 블랙미러입니다. 자, 간단하게 변신 좀 보여드릴게요. 아, 힘들어. 방송 한번 찍는 게 완전 힘들어. 흰색이 보이. 이제 뭐 하든 할 수 있겠다. 테오는 먼저 목을 접어주시고, 이렇게 얼굴 내밀어 주시고, 양쪽 팔을 접었는데 뒤로 안 접힐 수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얼굴이 튀어나와서 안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얼굴을 집어넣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테로가 완성됩니다. 에반도 팔 접고 팔 접고 이거 뚜껑 잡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에반도 완성. 이 두, 에반이 뚜껑이 자꾸 튀어나오더라고요. 그거. 네. 그리고 이거 자석이 잘 붙는지도 테스트해보죠.
네, 한 개씩, 네 개, 여기 한 개씩, 세 개씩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죠. 일단 카드를 막 섞어주시고, 이것도 짝퉁, 이거 짝퉁입니다. 메카니멀 고! 대신에 이거 정도 잘 되고, 이게 블루, 블랙미러기 때문에 이게 지금 삼십 점을 획득했고요. 제로로. 이것도 변신이 안 되지. 이거 됐어. 응? 왜 이러지? 네 번. 베노사 일로와. 키스해. 베노사는 블루랜드기 때문에 이게 붙었다고 아까 맨 처음 하려고 한 게 이거였는데, 지금 이게 윙톡의 섬광폭발 블랙미러 십이기 때문에 십 점을 획득한 거고, 카드도 딱 짝퉁입니다. 뒷, 잠깐만요. 아, 요거 이렇게 간지. 땀이 차서 그런가. 이, 이게 짝퉁 카드고, 이게 정품 카드입니다. 달라 보, 똑같아 보이지만 정품은 이게 모양, 가운데 있는 모양, 색상이 다 다릅니다. 만져보시면 느낌도 달라요. 이건 앞에 비닐을 씌워놓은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종이로 만들었어요. 찢어진 흔적도 있네. 버려. 여기 있는데 이게 제품을, 아 뭐야, 다 이상해. 이게 좀 제대로 됐네. 느낌이 다르시고 됩니다. 지금 우리 동네 고향동에 가시면 알파 문구점에서 파, 파는 걸 구매했고요. 네, 메카드 만들 수도 있고, 제가 친구에서 메카드 막 이거 테로 에반 속성 바꾼 거는 그 출력해서 원하는 걸로 출력해서 붙이시면 되고요. 참고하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짝퉁이어도 괜찮다 그러면 구매하시고, 뭔가 정품이 갖고 싶다 하시면 구매하지 마시는 것도 일종의 방법입니다. 참고해보시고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에반과 제로가 모이면 이 세계는 끝났다. 안녕히 계세요.